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저희가 조금 이제 지금 3월 달에 이제 조금 큰 규모의 청소가 하나가 이제 잡힐지 아닐지 모르겠는데 지금 조율 중에 있는데, 그 큰 규모를 저희만 할 수 없어서 다른 업체 협력으로 하실 사장님을 만나서 이제 미팅하고 조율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좀 이런 일상적인 모습들, 그 다음에 다른 업체들과 다른 대표님들과의 협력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그 다음에 저희는 또 어떻게 또 이렇게 어떤 식의 이야기를 나눌지 조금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고요. 오늘은 제 옆에 남양주 지사님 같이 오늘 이동하시거든요. 그래서 오늘 남양주 지점 지사님과 함께, 그리고 저희 만나러 가시는 협력 대표님 만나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네, 지금 현재 이렇게 금곡역에 도착을 했고요. 지금 저희가 조금 일찍 도착해서 대표님을 좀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기다리는 동안 저희 남양주 지사님이랑 같이 커피나 먹으면서 수다 좀 떨고 있겠습니다. 안녕. 네, 여러분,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3월 달에 저희가 큰 건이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 큰 건 지금 조율 중인데, 이제 잘 되면 지금 오신 협력 대표님이랑 어떻게 이야기를 하고 어떻게 작업을 하고 이제 이야기를 나눠 볼 건데요. 이야기에 앞서서 저희 대표님 잠깐 간단하게 자기소개하고 그다음에 저희 이야기 나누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지금 남양주에서 전기 청소하고 있는 부지런한 청소부 김도겸이라고 합니다. 이번에 이렇게 같이 또 일을 할 수 있는 이런 또 기회가 생겨서 참 너무 감사하고, 네, 오늘 또 여러 가지 이야기하면서 더 이제 깨끗하게 어떻게 하면 더 전기 관리를 더 잘할 수 있을지 의논해서 이렇게 같이 진행하려고 합니다.
네, 그럼 대표님은 그러면은 좀
네.
지금 주된 주력으로 청소하시는 게 혹시 어떤 청소이실까요?
아, 저는 지금 전기 청소 위주로 하고 있고, 학원이랑 뭐 사무실도 있고요. 또 뭐 촬영장 그런 데도 하고요. 아니면 일회성 청소로 뭐 행사장 뭐 뒷마무리 청소 그런 것도 하고 있고, 네, 여러 가지 같이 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저희 한번 이렇게 얘기 잘 하고, 네, 영상도 올리도 얘기 잘 하고 오겠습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이야기를 잘 하고 왔거든요. 저희가 이번에 맡은 그 큰 건 잘 될 수 있도록 네, 여러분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저희도 그만큼 또 열심히 철저히 준비해서 꼭 성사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성사가 되면 어떤 일인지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laughs>